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감사를 드리는 것이 합당한 것인지 함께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서 좀 제일 엄격하게 지키는 것이 있다면 아마 법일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법은 웬만하면 어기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합니다. 왜냐하면 그에 따르는 결과가, 그 법을 어겼을 때 결과가 우리에게 큰 손실이 되고 또 우리에게 어떤 수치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법은요, 어떻게 적용이 되어지느냐, 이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실이라는 겁니다. 이 사람이 죄를 지었느냐 안 지었느냐, 혹은 이 사람이 죄를 얼마나 지었느냐, 그죠? 죄를 지은 것 혹은 아니면 그 죄의 양, 이런 것들을 사실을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증거가 없으면 그 사람은 무죄가 되는 거예요. 증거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이 죄를 지었다는 사실이 확실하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이, 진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정의가 필요합니다. 정의. 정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 사람이 지은 죄에 맞는 벌이에요. 그죠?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장발장이라는 그 이야기를 아시잖아요. 거기에서 빵 하나를 훔쳤는데 몇 년 동안이나 감옥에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불합리한 거죠. 빵 하나를 훔쳤으면 빵을 하나 훔친 것에 맞는 벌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빵을 하나 훔쳤는데 그렇게 심한 벌을 주는 것도 잘못된 거지만, 큰 살인죄를 지었는데 그 사람이 나하고 친하다고, 그 사람이 나하고 친분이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혹은 뇌물을 받았다는 이유 때문에 그보다 못한 벌을, 그죠? 예를 들면 뭐 집행유예라든지 훈방이라든지 이런 것으로 끝난다면 그것도 정의가 아닌 거죠. 그래서 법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과 정의가 반드시 필요한 그것의 구성 요소로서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법은요, 또 사람들이 굉장히 엄중하게 지키려고 해요. 그래서 이 사실을 확인하는 과정에 있어서 1심, 2심, 3심까지도 우리가 올라가는 겁니다. 왜? 이것이 정말 사실인지 더 따져보자라고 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 이 법은 그 사람들의 잘못된 행위에 대하여서 경중을 따지고 그거에 대한 어떤 합당한 조치를 취하는 것인데요. 이러한 진실과 정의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요소로 구성된 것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감사라는 겁니다. 감사.
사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에게 감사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그 사람으로부터 무언가를 값없이 혹은 내가 지불한 대가보다 더 많이 받았을 때 감사하는 거예요. 그죠? 감사에는 내가 누군가로부터 은혜를 입었다는, 내가 누군가로부터 선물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전제하고 있기 때문에 감사에는 반드시 사실이 있어야지 돼요. 만일에 사실이 없이 미리 감사한다? 이건 뭐가 되는 거예요? 뇌물이 되는 거죠. 그죠? 장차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마음 가지고 미리 주는 거기 때문에, 미리 감사하는 거기 때문에 뇌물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라고 하는 것은 사실을 반드시 전제하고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얼마나 감사하느냐는 얼마만큼 내가 큰 은혜를 입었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그죠? 우리 아이들이, 우리 자녀들을 다 기르셨지만 용돈으로 10,000원을 주면 별로 안 감사해요. 그죠? 근데 네 생일이라고 10만 원짜리 수표 한 장 줘보세요. 아주 그냥 크게 감사하죠. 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크게 내 마음을 감동시켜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감사라고 하는 건 역시도 내가 받은 만큼 감사한다라고 하는 정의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요소가 반드시 포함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도 우리가 받은 은혜, 그리고 그 받은 은혜만큼 보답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감사의 기본적인 생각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오늘 우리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매일 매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마 그리스도인들만큼 감사를 많이 하는 사람도 없을 거예요. 그죠? 툭하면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죠? 왜 그러느냐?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그렇게 명령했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우리들에게 가르쳤고 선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밥을 먹는 것도 감사하고 물을 마시는 것도 감사하고 또 우리가 성공을 하는 것도 감사합니다. 또 반대로 우리가 실패하는 것도 감사하고 우리가 배가 고픈 것도 감사하고 우리가 헐벗는 것도 제대로 입지 못하는 것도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라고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을 합니다. 이렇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매일과 같이 또 모든 일에 대해서 감사해야 하는데, 또 그리고 감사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감사라고 하는 일반적인 그 정의에 맞게, 즉 진실과 정의라고 하는 이 규칙에 맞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느냐라고 하는 거죠. 네.
사실 여러분, 우리는 입으로 하는 감사에 익숙해져 있어요. 그죠? 입으로는 감사를 잘해요. 대부분 사소한 것들에 대해서 감사할 때 우리는 입으로 하나님 앞에 습관처럼 감사합니다. 또 상대방을 향해서도 습관처럼 감사합니다라고 말합니다. 또 그보다는 조금 더 특별하거나 혹은 조금 더 특별한 날에는 이러한 감사의 마음을 더 표현하고자 감사헌금을 드리면서 감사를 표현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감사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지요. 그런데 이것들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에서 부차적인 거예요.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거지 이것이 본질이고 이것이 전부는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진정한 감사는 감사 뒤에 따라오는 것인데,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는요, 우리들 자신이 되어야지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는 감사는 말이나 또 혹은 감사의 헌금이 이 모든 것들, 우리가 감사하다라고 하는 말, 감사하다라고 해서 드리는 어떤 물질이나 물건이나 이런 모든 것들은 여러분 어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걸 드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되면 내가 가진 것들도 자연히 따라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드리는 이 모든 것들은 부차적인 것이지 2차적인 것이지 그것이 본질이 될 수 없단 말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종으로 삼았으면 그 종의 소유물은 다 내 것이에요. 그죠? 마찬가지로 내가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드리게 되면 내가 가진 모든 것도 하나님에게 드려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것을 드린다라고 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감사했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우리들 자신이 감사의 표현이 되어야 되는가? 그것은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은혜가 그만큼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구속함을 받은 백성입니다. 이 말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새로운 생명 그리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것이 어디에 있겠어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 중에서 여러분들의 목숨과 견주어서 바꿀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없어요. 그죠? 여러분들이 많은 재산을 모았어도 그것 때문에 내 생명을 내놓겠다라고 말하는 사람 없어요. 우리나라의 큰 재벌인 누굽니까? 이재용이나 또 혹은 정몽구나 이런 분들한테도 당신 생명을 살려줄 테니까 이 돈을 다 내놔라라고 한다면 이 돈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죠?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내 생명만큼 가치 있는 것은 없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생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그냥 막 의미 없이 살아가던 우리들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미 있는 삶을 살도록 새로운 삶을 살게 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감사에 상응하는, 그 받은 은혜에 상응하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우리들 자신밖에 없잖아요. 내 생명이고 내 삶밖에 드릴 만한 것이 없다는 거죠. 바로 이것이 진실과 정의라고 하는 요소를 충족하는 감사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생명을 받았으니 하나님 앞에 생명을 드립니다. 내가 하나님께 새로운 삶을 받았으니 이 삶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고 하는 것이 온전한 감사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사실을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맹인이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성경을 보니까 날 때부터 맹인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써 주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의 눈을 볼 수 있도록 고쳐주셨습니다. 그는 자신이 받은 은혜가 너무나도 분명하였기에 사람들 앞에서 나를 고쳐주신 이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바리새인들 앞에서도 그렇게 말할 수 있었어요. 사실은 이 바리새인들이라고 하면 그 당시에 어떤 종교적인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고 어떤 그 사람들의 율법적인 것을 판단할 수 있는 재판관과 같은 역할을 하는 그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 앞에서 말을 잘못한다라고 하는 건 그들과 거역하는, 그들의 가르침에 반대하는 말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회적으로, 그러니까 출교를 당할 수 있는, 이 유대교 사회에서 출교를 당한다는 건 완전히 사회적으로 매장당하는 것, 사형당하는 것과 똑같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도 그는 그 바리새인들 앞에서 나를 고쳐주신 이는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라고 그렇게 선언합니다. 심지어 그들이 너를 고쳐준 이는 안식일을 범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 귀신의 역사다라고 이렇게 말했을 때 그가 말합니다. 아니, 내가 여태까지 신앙생활하면서 배우면서 살아왔는데 어느 누구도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일을 하는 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면 누구로부터 왔겠습니까? 왜 당신들은 그렇게 성경을 잘 알면서도 믿지 않습니까? 라고 오히려 바리새인들에게 반문을 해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기분 나빠서 네가 나를 우리를 가르치려고 하느냐? 그렇게 따지죠. 그러면서 결국 그의 말에 할 말이 없어서 그를 쫓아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그렇게 쫓겨난 후에 예수님께서 그를 만나셔서 하신 이야기예요.
그는 예수님께서는 그를 찾아가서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자기를 믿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38절의 말씀이죠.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그가 절했다라고 하는 이 구절에 주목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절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경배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worship이라고 하잖아요. worship이 뭐냐면 경배하다, 숭배하다, 찬양하다 이런 의미거든요. 예수님 앞에 경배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주님이 나와는 다른 존재, 나보다 위대하신 분, 내가 그분 앞에 그분을 섬겨야 하는 분이라고 고백하고 그분 앞에 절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단어에는요, 이 경배했다라고 하는 의미뿐만이 아니라 한 가지 의미가 더 첨부되는데요. 순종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존경하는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부탁한다? 혹은 명령한다? 그러면 여러분 어때요? 그 말에 따르죠. 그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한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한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경배는 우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 완성되어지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말로만 찬양하고 말로만 경배하고 말로만 칭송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은 진정한 경배가 아니죠. 참된 경배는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21장에 보니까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비유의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아버지가 큰 포도원을 가지고 있는데 큰아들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야, 너 오늘 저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해라. 그랬더니 큰아들이 기꺼이 가서 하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놓고 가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는 이번에는 둘째 아들을 불러서 말합니다. 너 가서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해라. 그랬더니 이 아들인 싫다고 거절합니다. 그리고 돌아서서 잠시 후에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아버지한테 너무 잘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뉘우치고 포도밭에 가서 일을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누가 순종을 제대로 한 거냐? 그죠? 말로만 했던 이 큰아들은 순종을 하지 못한 겁니다. 그러나 말로는 거역했을지라도 뉘우치고 돌아가서 그 말을 따라서 포도원에 간 둘째 아들이 참된 순종을 보여준 자인 것입니다.
말로 거역하는 듯해도 행동으로 그 명령을 따르는 사람들이 진정한 순종하는 자라고 하는 것이죠. 경배란 말로만 하는 경배가 아니라 그 말씀에 따르는 순종으로 완성되어집니다. 이 맹인은 예수님께 그렇게 순종하겠습니다. 그것을 절을 하는 것을 통하여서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는 평생을 보지 못하던 자이었으나 이제 눈으로 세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삶으로 주님을 위해서 살겠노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그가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전부죠. 내 눈을 고쳐주신 그분. 그래서 내가 보지 못하던 인생은 내 몸을 건사하는, 내 몸을 보호하는 일에 혼신경을 다 쓰는 삶이었지만 이제 내가 보게 되었으니까 내 보는 삶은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감사의 고백이 그의 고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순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것은 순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학개 선지자를 통하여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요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무엘을 통하여서는 뭐라 그랬어요? 내가 순종이 제사보다 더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아무리 많은 예배를 드리고 아무리 많은 감사의 고백을 한다 할지라도 거기에 따르는 순종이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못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순종은 어디에서 이루어져야 돼요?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죠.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 앞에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순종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삶이 어떠하든지 간에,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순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감사절을 맞이하여서 드려야 하는 것은 수많은 물질이나 수많은 찬양이나 수많은 경배가 아니라 오늘 하나님, 내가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내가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내가 어떤 힘든 일들이 있어도 내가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겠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이어야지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고백이 없는 모든 행위는 헛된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권면을 합니다. 이 시간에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따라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삶을 드리겠습니다. 내 모든 것을 다하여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정말로 모든 것을, 모든 노력을 기울이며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새 생명을 주셨으니 또 내게 새 삶을 살게 하셨으니 이제 받은 그 은혜에 걸맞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겠노라고 고백하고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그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기쁘게 받으시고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